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남동에 위치한 스시사찌에 왔습니다. 이곳은 장문창 셰프님께서 운영하고 계시고요. 이전에 신라호텔에서 일하신 경력이 있다고 하시네요. 찌마미로 전갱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전갱이는 크다고 맛있는 건 아니에요.
네네.
근데 이제 얘는 어, 소금에 살짝 살짝 한 거예요. 어, 전갱이 좀 얇아요.
맛있네요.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뭐 설명도 해주시고 좋았습니다. 전갱이 맛은 부드럽고 전혀 비리지가 않았습니다.
또 사시미하고 초밥하고는 또 달라요.
네. 전갱이 스시로 준비하고 계시고 맛이 또 어떨지 궁금하네요.
이거 하나랑
이 줄무늬 전갱이는 삼 일 숙성이 됐고 어, 맛이 무척 깊고 담백했습니다.
그다음에 그래서 좀 많이 있을 때 좀 많이 사용해야 돼요. 얘가 오늘 일 등이지 않을까.
네, 이 무늬 오징어는 찰지고 맛있었습니다. 이번 스시는 줄무늬 전갱이 뱃살입니다. 뱃살 쪽이라서 그런지 맛이 더 쫄깃했습니다. 광어 뱃살입니다. 향도 좋고 신선했습니다. 엔가와 같이 맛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어, 초밥도, 어, 맛을 봤고 어느 정도 이제 신뢰감이 가기 때문에 좀 더 즐기면서,
네.
얘 드시면 어, 그 탄력하고 또 달라요.
어, 먹겠다라는 마음이 생기네요.
아, 그래요?
똑같, 똑같은 애인데 얘가 어제 거, 어제 거거든요.
네.
내 달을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서 좀 맛이 다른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요거는, 어, 줄무늬 전갱인데 어제 숙성돼서, 어, 준비해 주신 겁니다. 거의 비슷한 맛 같은데, 어, 약간의 미묘한 좀, 어, 맛의 차이? 어, 아무래도, 어, 삼 일 한 거랑 하루 한 거랑의 차이가, 숙성된 육즙의 맛의 차이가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금방 먹은 참치는 무난했고요. 북방 조개의 맛 신선했습니다. 이번 준비해 주신 거는 가리비, 어, 무척 신선했고요. 깔끔하고 맛이 되게 연했습니다.
이게 일주일 된 아지 꼬아지.
아, 아직 아직 네.
응.
있으셨네요.
응.
꼬아지 새끼 전갱이 일주일 숙성된 건데 아무래도 향, 풍미가 훨씬 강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런 걸 드시다 보면요, 흰살이 맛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흰살은 저희도 광어나 도미나 하나밖에 없어요.
거의 안 쓰시죠. 맞아요. 예.
안 써져요.
저는 오늘 좋았던 게 흰 생선살 위주가 아닌 등푸른 생선살 위주로 준비를 해주셔서 좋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전어 준비해 주셨고요. 이 주 정도 돼가는, 어, 전어라고 하셨습니다. 어, 왠지 맛은 그 꼬아지의 연장선의, 어, 맛 그런 느낌이었네요. 두 번째로 참치 내주셨는데 요번에는 육즙이 좀 더 있어서 좋았습니다.
왜 그럽니까?
네, 제가 좋아하는 주토로, 어, 육즙도 무척 좋았고요.
밥이 틀잖아요.
팻, 어, 양도, 어, 되게 좋았습니다.
예, 모르는 사람이
처음에 봤을 때 아, 이게 뭐지? 참치긴 한데 라고, 어, 생각을 했는데 여쭤보니까 참치 부위 아래쪽, 어, 이 살맛하고, 어, 이 육즙이 너무 조화가 좋아서, 어, 입에서 살살 녹더라고요. 어, 오늘의 거의 베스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번에는 시메사바입니다. 이 주 정도 됐고요. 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었습니다. 근데 조금 짰네요. 전반적으로 이 네타 양도 넉넉히 주시고 해서, 어, 무척 만족스러웠습니다. 단새우 나왔습니다. 아, 맛이 좋았고요. 어, 왠지 이 단새우를 딱 먹고 나서, 어, 이 초밥의 거의 끝을 본 느낌? 그런 맛이어서 좋았습니다. 연어알도 프레시했습니다.
동해안.
주방에 가셔서 이 붕장어 준비를 해 오셨는데, 어, 이게 아부리가 아니고 직화로 바로 구우셔갖고 석쇠에, 어, 내주셨는데 물건도 좋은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무척, 어, 무척 맛있었습니다. 끝으로 막기로 마무리를 했고요. 어, 디저트로는 녹차 아이스크림이 나왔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신선도도 무척 좋았고요. 맛도 정갈해서, 어, 제가 스시 이 네타에 집중을 하면서, 어, 즐기면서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거의, 어, 미들급인데 하이엔드의 맛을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런치를 왔지만, 어, 저녁에 한번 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Bye bye.